사단법인 기장향토문화연구회는 2013년 12월 6일 오후 6시 흑시루에서 기장군 관내 독립운동에 관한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집대성한 기장의 독립운동사 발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기장 독립운동사는 일제 만행화보, 발간사, 축사, 편찬사, 자료의 순으로 집필되어 있습니다. 제1장 기장의 독립운동사 개요, 제2장 개화기 기장지역 계몽운동, 제3장 기장의 3.1운동, 제4장 기장의 대중운동, 제5장 개인약전, 제6장 부록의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날 기장의 독립운동사의 발행인 김유환 회장은 오늘날 우리의 풍요로운 삶 그 뒤안길에 일본 제국주의 식민지 시대란 큰 감옥살이를 하면서 일제의 총칼 앞에 맨주먹으로 독립을 이뤄낸 선대의 고귀한 희생의 대가가 있었음을 깨워주고 다시는 반복되지 말아야 할 교훈을 새롭게 되새기는 계기가 될 기장 최초의 항일 독립운동사 발간은 참으로 감명 깊은 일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새누리당 하태경 국회의원은 축전에서 부산시 기장군에서 전개된 항일 독립운동을 집대성한 자료집이 오랜 산고 끝에 기장의 독립운동사를 단행본으로 발간된 것에 대하여 축하를 드린다고 말하면서 사단법인 기장향토문화연구회 모든 분들의 모범적이고 선도적인 연구활동은 시대적 사명에 열정적으로 부응한 위대한 발자취로 후대에 기억될 것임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과정의 경과 보고는 우리 국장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김유환 회장의 인사말을 들어보도록 합니다.
이제 계사년 검은 뱀띠지 올해가 이제 잘 마무리하시고 이제 정으로 갑니다. 가보면 청말띠라고 그러대요. 청말띠. 말띠 중에도 한 5가지가 있는데 내년에는 청말띠랍니다. 청말띠는 활동이 강하고 매사에 적극적인 해다. 그래서 우리 향토문화연구회도 활동이 강해져야 되겠고 또한 매사에 적극적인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새로이 다짐을 하는 회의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새해를 맞이해 오는 지금 입장에서 만약에 내년이 오면 여러분 가정에 만복과 만사가 형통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이 받고 있는 기장의 독립운동사 발간은 기장이 생기고 약 2000년의 역사가 있는 우리 기장이 생기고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 독립운동사에 담겨있는 31분의 이 나라 이민족을 오늘의 평화로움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살신성인하신 분이 이 기장에 31분이 있다는 것은 기장에 정말 명예고 또 기장인의 정체성과 기장 우리 선대들의 이 고결한 희생, 이것을 후대에 널리 깊이 알리고 교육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도 알아서 앞으로 큰 사람이 되도록 하는 중요한 일입니다. 저는 세 가지로 구분해서 뜻을 새기고자 합니다. 기장 사람의 국가에 대한 기여한 바를 알려가지고 기장의 자존심과 명예를 회복하고, 왜 그러냐면 지금도 기장 촌사람 또는 때로는 촌놈갑니다. 그러나 우리 기장은 절대 촌사람이 아니고 촌놈이 아닙니다. 물론 그거는 뭐 농담한다고 하지만 대단히 위대한 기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도 가치 있는 기장에 살고 있는 우리도 가치 있는 미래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것을 다짐하는 그런 중요한 책이다. 두 번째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선대의 고결한 가치관을 본받아서 훌륭한 사람으로 자라는 교훈이 되는 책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고결한 희생을 자처하고 실천해서 일신의 영달을 모두 버리고 참 참혹한 목숨을 끊으신 분들에 대한 선대님들의 그 고마움에 최소한의 예의를 갖추고 또 고인의 영령을 위로하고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자리다. 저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싶습니다.
이어 김유환 회장의 기장읍성 복원의 과정에서 나타난 지하철 4호선 고가 지상철의 절대 반대 및 전면 재검토 내용에 대하여 들어보도록 합니다.
두 번째 사업은 우리 공태도 명예회장께서 22년 전부터 학수고대 불철주야 염원했던 우리 기장읍성 조기 복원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8월 초부터 온 행사장에 다니면서 여러분 보셨다시피 우리 오재경 사무장 몸도 불편한데 동분서주하고 밤낮 가릴 것 없이 다니면서 서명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11,425명의 서명을 받아서 지난 11월 11일 날 탄원서를 작성하고 기획재정부, 국토해양부, 또 국민고충처리위원회, 국회의원 하태경 국회의원실, 부산시, 부산시의회 이렇게 해서 탄원서를 문광부 이렇게 다 보냈습니다. 우리 읍성은 말이죠. 588년 전에 세종 7년 1425년에 토성이 무너지고 석성으로 쌓았던 성입니다. 역사는 588년 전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 성이 또 무너질 때까지, 임란으로 임진왜란으로 무너질 때까지 많은 애환을 가지고 있고, 그때 그 애환은 이제 우리 후손들에게는 이것을 복원함으로써 역사문화, 관광 사업의 장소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현 국가가 지향하는 창조 경제를 이루는 하나의 바탕이 될 뿐더러 문화융성의 시대, 박근혜 대통령이 말하는 문화융성의 시대의 시대 정신에 맞는 대단히 중요한 사업입니다. 이걸 이렇게 우리 향토문화연구회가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중간에 기장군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지하철 4호선을 지하로 유치하지 아니하고 고가전철로 기장읍성을 중앙으로 관통합니다. 높이 10m 높이로 관통해서 기장시장을, 기장초등학교, 기장시장, 기장중학교 정문 입구, 기장 동해남부선 역까지 그 좁은 4차선 도로를 차선을 중간에 다리발 박아가지고 고가전철을 만든다. 이 계획을 지금 국토부를 통과해가지고 국토부가 산하에 있는 타당성 조사 용역기관인 KDI에 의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 유인물에 지금 나타나 있지만 7가지의 엄청난 기장의 미래 폐해를 자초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첫째는 저희들이 추진하고 있는 읍성을 파괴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 읍성은요, 기장군이 15년 전부터 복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장관청을 뜯어가지고 지금 복원하고 있습니다. 예? 총 연장 길이, 읍성의 길이가 968m, 높이 3.6m. 성 안에는 우물이 하나 있고 연못이 하나 있고 성 안으로 하천이 흘렀다. 문은 동남 북문이 있고 문 위에 옹성이 있고 옹성 위에 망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천 상부의 높이, 아주 우리 성벽의 상벽의 높이는, 넓이는 3에서 6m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성이 만약에 만들어지면은, 만약에 아니고 당연히 만들어야죠. 만들어지면 낙안읍성 같은 경우는 1년에 120만 명이 관광객이 온답니다. 고창도 마찬가지고. 우리 기장이 시장이 붙어있고 저기 동부산 관광단지 만들어지고 기장읍성 그리고 저 좌천에 있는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또 50여 가지의 지금 산재되어 있는 2000년 역사에 남겨준 조상이 남겨준 문화유적지를 관광화한다면 굴뚝에 연기 안 나고 짜다라 환경에 훼손 안 되는 그런 관광산업이 우리 기장 국민의 경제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세계 어느 나라에 가봐도 그 나라의 문화 역사 유적지가 관광지가 안 되는 데가 없습니다. 단 한 번의 복원으로 영원한 미래 자손 대대로 우리가 문화유적지가 돼가지고 경제를 얻는다면 이게 대단히 중요한 사업이고 가장 우선돼야 될 사업입니다. 이걸 중앙으로 관통해가지고 10m 높이고 고가전철을 기장에 잇는다. 지하철도 아닌 그것도 국비 60%, 시비 40%로 예산 원칙이 되어 있는 이 지하철이 군비를 700억, 20%를 시비 20% 깎아주고 군비를 20% 보태겠다. 보태가지고 그것도 지하가 아닌 고가로 높이 10m로 온다 하면 약 4천 아파트 높이입니다. 이제 남아있는 일은 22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우리 향토문화연구회가 지켜야 될 일은 읍성을 반드시 지켜야 되고 이 지하철 문화를 이제 우리 자손만대 아름다운 기장으로 만들어주는데 우리 향토문화연구회가 앞장서야 됩니다.
김유환 회장은 기장의 독립운동사의 발간에 이기까지 김경호 부회장, 오재경 사무국장 등 고생하신 분들에게 고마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책자 발간에 노고가 많으신 추진위원장으로 계셨던 공태도 명예회장님, 정영주 사무국장님, 그리고 문영견 추진위원님, 허모종 위원님, 김경호 위원님, 이용건 위원님, 오인섭 위원님, 정영학 위원님, 그리고 오재경 사무장, 이렇게 여러분 고생하셨다고 격려의 박수, 고맙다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스마일 하면은
다음은 김경호 부회장의 축하 건배사를 들어보도록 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스마일은 서초도 웃고 마주쳐도 웃고 일어서도 웃고 이 스마일입니다. 우하하는 뭐냐면은 우리는 하늘 아래 하나다 그런 뜻입니다. 우하하. 제가 스마일 하면은 우하하 하시면 되겠습니다. 스마일!
사단법인 기장향토문화연구회는 기장의 독립운동사를 발간함으로써 기장군 주민들에게는 자긍심을, 후세대에게는 기장군의 독립운동 관련 역사적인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많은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